안녕하세요. 버팀목티비입니다. 이번에는 고라니, 고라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바로 오 미터 앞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저기 고라니가 보이시죠? 뽕나무가 너무 커서 답답해서 가지를 좀 잘라줬는데요. 그 잘라진 가지의 뽕나무 잎을 열심히 따먹고 있습니다. 에고, 무슨 소리를 들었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듣고 있습니다.
귀엽네. 쥐가 박네 저 녀석이.
이쪽을 바라보네요. 지금 금방 무슨 소리를 들었는가 봅니다. 야금야금 뭘 씹어먹고 있죠? 산 속에 있는 집이라 이렇게 산짐승들도 마당까지 오고 텃밭까지 오고 이렇게 가까이 와서 자기들 필요물을 다 뜯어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람을 보더라도 어지간하면 도망가지도 않고 이렇게 걱정도 안 합니다. 물론 자기들을 해치지 않는다는 그런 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. 이렇게 제 소리를 듣고도 도망가지도 않습니다. 오히려 바라보고 있죠. 지금 이제 먹을 만큼 먹었는지 이제 지 갈 길을 가는 것 같으네요. 어디로 가는 것 같죠? 이 곤충은 또 뭐지? 이게 죽은 척하고 가만히 있네요. 죽은 척하고. 자, 이제 움직이죠? 자, 이렇게 움직이다가 뭘 건들면은 죽은 척하고 가만히 있습니다. 살짝 한번 건드려 볼게요.
윤희야, 뭐하냐?
응.
찍냐? 찍냐?
이게 살짝 건드리니까 죽은 척하고 가만히 있어요. 일단 이제 가만히 놔두면 또 이제 움직입니다. 참 동물도 살아가는 방법이 이 조그마한 곤충이지만은 곤충들도 참 살아가는 방법이 참 대단해요. 자, 또 이제 가만히 놔두니까 이제 살아서 또 도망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움직이죠? 네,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. 죽은 척 하다가 가만히 놔두니까 또 살아서 움직여요. 네. 참 빠르게 도망갑니다. 어이구, 엄청 빠르네요.